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오케이, 카타리나는 항상 올스마트 키. 내가 올스마트 키 쓰는 몇 안 되는 챔피언 중 하나지. 다이애나 개짱날 것 같은데. 템을 신발 갈까? 신발, 신발, 신발이 낫겠지 아무래도. 다이애나 스킬 계속 피하려면.
싸울 준비 됐나?
근데 이거 못 피하면 의미 없는데. 진짜 잘 피해야 되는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다이애나를 보고 왜 카타를 했니? 저, 별아, 크크, 타, 카타궁 다이애나 이에 끊기잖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럼 다이애나 이를, 다이애나 이가 먼저 빠진 다음에 카타 궁을 쓰면 되잖아, 멍청아.
정확히 짚어줘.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네. 빡대가리 새끼.
마음에 들어?
다이애나, 근데 카타리나 그 첫타 뭐냐 Q 던질, 던졌을 때 첫타 딜부터 향상된 건 아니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냥 뒤에 후속타가 댐감이 없는 거지. 그냥 다 똑같, 똑같죠? 다른 거는. 맞지?
돌이킬 수 없어.
그렇게 본 것 같은데. 쇽.
설마 두려운 건가?
쇽. 쇽. 다이애나 왜 안 오지? 어디 갔니? 내 사랑. 쇽. 빠세. 평타 미드 미아 왜 안 와? 뭐지?
얼간이 마. 망설이는 거야.
일단 라인 밀자. 안 오면 나야 좋지. 프리 파밍인가? 어, 다이애나 말한다. 미니언 살살 먹으래. 라인 존나 밀어야겠다 빨리. <laughs> 아, 왔네. 좀만 천천히 오지. 오케이, 네 마리. 이게 맞는구만.
목표는 벌써 정했어.
석. 선 더블유. 빠세. 얍.
돌이킬 수 없어. 따분하게 사느니 죽는 게 나아. 왜 이래?
빠세.
살아있을 때 덤벼.
얘 왠지 다이애나 좀 왜 이렇게 몸이 약한 것 같지? 이길 것 같은데, 그죠? 이길 것 같은데 이거. 몸이 졸라 약한데 생각보다? 석? 이거 쉴드, 쉴드 쓸 타이밍만 잘 생각하고 들어가면 이길 것 같은데. 아, 뭐 피하려고 신발 산 건데. <laughs> 이게 못 피하면 의미 없는데. 저기요, 길령님.
정확히 짚어줘.
오케이, 얍.
마음에 들어.
에이디 카타리나요? 근데 에이디 카타리나 제가 전에 해봤는데 에이디 카타리나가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카타리나가 평타 때릴 일이 그렇게 많이가 없어, 생각보다. 난 평타를 치려고 노력을 했는데도 많이 없더라고. 응? 뭐지? <laughs> 다이애나 방금 순간 멈칫한 것 같은데. <laughs> 잡았다 이 녀석.
왜 능력이
이제 킬각이야. 점화도 안, 점화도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잘하면? 앞으로 좀만 나와봐. 좀만 나와봐. 이것 좀 만져봐. 나와서.
따분하게 사느니 죽는 게 나아. 어서 덤벼.
슉.
하, 왜 이래? 아직 살아있을 때 덤벼. 따분하게 사느니 죽는 게 나아.
정글러가 그브 정글 갱옥이 딱히 애매한 정글러다.
걱정 마, 망설이지 마.
잘 못 오겠는데. 아, 잡고 싶다. 아까 그냥 점화 붙일 걸 그랬나? 슉. 슉.
공정한 플레이?
오케이. 집에 가. 집에 가도, 집에 가던가. 아니면은 뭐 알아서 해봐 해봐 해봐.
싸울 준비 됐나?
퍼스트 블러드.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들어와 들어와. 슉.
깃털!
빠세. 평타. <coughs> 오케이. 정글러가 오질 않네. 이거 육 렙 찍으면 그냥 자유롭게 로밍 다니면서 그냥 내, 내 원하는 대로 게임 만들 수 있겠는데, 지금 다이애나가 약간 보니까 구멍, 구멍 냄새가 좀 나. 구멍인 것 같아. 그 구멍을 그러면 더 넓혀갖고 아주 큰 구멍으로 만들어버려야지.
벌써 정했어.
그부 풀피네. 딸피로 왔으면 잡아버릴 텐데.
공정한 플레이?
왔다. 미드 이 렙 차 난다. 빠세.
하, 왜 이래? 아직 살아있을 때 덤벼.
네네네. <laughs> 다이애나 족밥이구만.
도망치면 내가 쫓는 걸 못 보잖아.
상대도 안 되는데.
따분하게 사느니 죽는 게 나아.
아,
하, 왜 이래? 아직 살아있을 때 덤벼.
뭐야, 어디 가는 거지? 블루 타이밍 아닌데? 척? 나도 집 한번 갔다 올까? 다이애나가 지금 사려갖고 딱히 킬각 안 나올 것 같다. 그분도 좀 위험하니까 집 가서 템 좀 사오죠. 돈 많다.
친구는 적은 혼란스러워.
다이애나 마왕템 사왔네. 잘 생각했다. 다음 템 바로 메자이 올리겠습니다. 메자이 올려갖고 다이애나, 다이, 다이애나랑 딴 라인 로밍 가면서 킬 먹으면서 메자이 쌓아야겠다.
정확히
와드요? 와드 여기 있잖아.
목표는 벌써 정했어.
괜찮아. 척. 얘 칼만 맞으면 그냥 뒤로 쭉 도망가.
돌이킬 수 없.
<laughs> 아이, 너, 너 싸울 생각이 없어 이제. 오케이, 이블린 오는데. 어, 뭐, 이, 갑자기 다이애나 이 녀석이 왜 이러지?
왜냐고?
너 몇 팩이냐? 이블린, 이블린 안 보일 텐데. 오케이, 와라 이블린. 그렇지. 새끼 몇 팩인가? 이블, 이블린 온 걸 왠지 안 거 같은 느낌인데. 척.
싸울 준비 됐나?
오케이, 칠 레벨. 얍.
흥미롭군.
아, 잡고 싶다. 빠세.
기대되는군.
평타.
따분하게 사느니 죽나게 마.
킬각인데. 어, 다이애나 너무 많아. 나 잡았다.
어디 가나 멍청일 거야.
오케이, 좋아. 하하나나나나나나. 아싸, 얼쑤 기분 좋다. <laughs> 좋았어.
마음에
다이애나가 mana가 있었으면 내가 돌아가서 궁 돌 때 이를 썼을 텐데 노마나라고 좋았다. 다음 템은 마관신. 오케이, 핑화까지.
정확히 짚어줘.
감기 걸렸냐고요? 아니요.
왜냐고?
나 혼자 이 킬이네. 근데 지금 되게 되게 팽팽하다. 나 혼자 킬 먹었네. 얍. 빠세. Bottom 피가 너무 많, 가기에 너무 많은데. 로밍 가서 킬 먹으면 좋은데 나 지금 메자이라 갖고 못 가겠다.
돌이킬 수 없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그냥 저, 점멸을 아끼질 않는구만. 그지? 아끼지 마라. 더 아끼는 순간 네가 죽게 될 것이야. 그거 왔네. Hi. 혁. <laughs> 그부 씨발. 어, 극혐. <laughs> 아, 놀래갖고 의자 뒤집어졌나 본데? 어. 그럼 대시의 위치가
흥미롭군.
빠세.
왜 이래?
나나난.
때 덤벼.
칼팝니다, 다이애나님.
피바다를 만들어주지.
혁.
따분하게 사느니 죽는 게 나아.
지금 다이애나 또 킬각이거든. 지금 궁이 없어, 쟤 점멸이 없어가지고. 이거 마나만 다 빠지면 바로 킬각이다.
목표는 벌써 정했어.
혁.
설마 눈
뭐지?
경신
<laughs> 아니 왜 E를 안 쓰지? 나 있을 줄 알고 앞으로 쭉 나온 건데.
공정한 플레이?
<laughs> E를 안 쓰냐 왜? 뭐 하는 거야? <laughs> 이 새끼 상태 좀 이상한데? <laughs> 뭐야? 그냥 대놓고 킬을 그냥 퍼먹여, 퍼먹여주네 그냥. 저것이 어머니의 마음인가?
얼간이나 망설이지 마.
나도 나중에 자식을 낳게 되면 저렇게 하겠지. 얍. Bottom이 아직도 피가 많네.
피바다를 만들어주지.
오케이. 덕분에 메자이 열 장까지 넘겼네. 개꿀이다.
싸울 준비 됐나?
혁. 근데 다이애나가 이게 자꾸 스펠 있을 때 스펠 없을 때 다 죽어줘가지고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음에 들어.
지금 스펠 또 돌아왔어. 다 돌아왔어 또. Bottom 이거 다이브 안 되겠지? 다이브는 에바겠지? 소라카 있어갖고 욕심 부리지 말자.
싸울 준비 됐나?
그냥 미드나 먹자. 밤샐 거냐고요? 잘 모르겠어요. 가능하면 그러고 싶긴 하네요. 척. 그러니까 소라카 침묵 때문에 궁 바로 끊어질 위험도 있어갖고 무섭다. 에비 에비 평타 더블유 큐. <laughs> 에비 에비.
물약 몇 개 사왔냐? 얘 템이 아직도 노코어네. 음전자 망토에 악마의 마법서. 얘 그지 새끼잖아. 야, 돈이나 더 내놔봐. 어? 내놔봐 임마.
왜 이래?
삼백 원 내놔.
아직 살아있을 때 덤벼.
쇽.
돌이킬 수 없어.
제 포탑도 슬슬 날아가는데. 빠세.
어서 덤벼.
이거 십일 렙 되면은 아마 다이애나가 내가 뛰어들어서 다이애나가 있으기 전에 먼저 다이애나가 죽지 않을까? 이 새끼 레벨이 너무 낮아가지고 아마 그럴 것 같은데. 아니면 포탑을 먼저 부실까?
따분하게 사느니 죽는 게 나아. 평생을
오케이. 얍.
넥서스를 위해
잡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개꿀. <laughs> 십꿀. 얍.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존나 좋은걸? 빠세. 평타. 오케이, 미드 쭉 밀어, 쭉 밀었네.
친구는 기꺼이, 적은 혼란스럽.
다이애나 지금 몇 킬 몇 데스냐? 영 킬 사 데스 네 번이나 죽였구나. 어느새. 지금 주문력이 이 레벨 때 나올 수가 없는 주문력이다 이제. 여기서 다음 템을 이, 이 매, 이 지금 메자이의 효과를 증폭을 시키기 위해서 데캡을 올리겠습니다.
정확히 지...
개쩔겠다 이러면 딜. 절대 이 레벨 때 나온, 나올 수가 없는 데미지인데 지금 이러면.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그냥 어디, 어딜 가도 다 킬일 것 같은데. 그 그브 그냥 큐이더블유알 하면 원컵 날 것 같고, 다이애나도 E 안 쓰는 한 원컵 날 것 같고.
공정한 경기?
어, 그브다. 하... 하... 기모찌. 앙 기모찌. <laughs> 어디가? 아이 같이 가 같이. <laughs> 아 샹. 아, 나 점멸 쓰기 싫은데 순보 기다리자.
돌이킬 수 없.
사, 이, Q Q, W. <laughs> 이것도 메자이각인가? W. 아, 샹! 점화도 썼네. <laughs> 좋았어.
얼간이나 망설였나.
게임 너무 완벽한데? 왜 빼핑 찍어? 왜, 왜, 왜?
천이백육십오 원이구나. 데캡 맞아. 가격 올랐지?
웅장한 플레이?
요즘 데캡을 잘 안 가다 보니까 까먹고 있었네. 돈 좀 더 모아갈걸.
목표는 벌써 정해.
어? 이거 bottom도 터지는 각 보이는데? 궁 데미지가 지금 몇이냐? 천백육십사? 천백육십사면요. 야, 얘네 다 원콤이다. 그냥 순, 순식간에 죽는다 다 이거 들어가면.
마음에 들어.
하디스님 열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내 거야! <laughs> 아, 먹고 싶었는데. Bottom 애들 어디 갔냐?
정확히
여기 있니? 없네. 아, 이거 bottom 그냥 다이브하면 더블 킬인데 바로.
싸울 준비 됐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빠세. 척. 척.
무자비하게.
애들 다 어디가, 애들 다 어디 간 거야? 행방불명이야. 보이질 않아 이제 더 이상. 역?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laughs> 이게 정령 카타리나란 말인가? <laughs> 저 다이애나 맞지? 완전 약한데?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러워.
오케이, 내려가서 소라카 한번 원콤 내볼까?
전장의 지배자.
빠세. 족밥이네.
싸울 준비 됐나?
집에 가서 데캡 사오죠. 데캡 사고 다음 템은 루덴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냐?
아니다. 내가 근데 항상 존야를 안 가고 나서 후회하는데, 아 씨발레 매자 이러면서 존야 갈래. 왠지 또 후회할 것 같아. 뒤늦게 뒤늦게 외양간 읽고 외양간 읽고 소 고치지 말고 어 이거 먼저 가자.
돌이킬 수 없어. 흥미롭군.
오케이. 얍. 십삼 레벨.
벌써 정했어.
뭐야, 뭐 보스처럼 그렇게 지키고 있어? 뒤질래? <laughs> 니가 수문장이야 무슨? 척, 척, 척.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정한 플레이.
오케이, 아래로 내려가자. 소라카 하나 죽이러 가자. 궁쿨 이십 초. 소라카 죽이려면 그래도 궁은 있어야 되는데. 계속 킬을 먹으려면.
정확히 짚어줘.
가자, 잭스야! 가자! <laughs> 와, 이 새끼 도주 속도 봐. <laughs> 아, 아깝다. <laughs>
기컨.
지금 쟤네, 쟤네들의 모든 스킬은 이제 다 생존기야. 더 이상 공격, 공격의 의지가 없어, 애들이.
단시.
<laughs> 지금 모든 스킬이 다 생존기야, 이제 얘네한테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십구 원 어시스트 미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혁. 지금 얘네 누구 나간 거 같은데? 안 보여. 트위치가 나갔나? 아까부터 bottom에 소라카만 보이고 트위치가 안 보이는데. 소-, 트위치 털리고 나간 거 아니야? 아, 더럽게 안 죽네, 이거 참. 집에 가서 돈 좀 더 모으자.
흥미롭군.
혁. 오케이. 아, 근데 게임 너무 이렇게 너무 압도, 너무 압도적으로 막 이러니까 별로 재미없다. 그죠? 너무 압도적이잖아, 이거는.
돌이킬 수 없.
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좀 팽팽하고 뒤집히고 뒤집고 이런 게 있어야 좀 재밌는데, 너무, 너무 이렇게 쓸어먹다시피 하니까 별로 내가 살아있는 느낌이 안 나네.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핑와요. 이거 제 점멸이에요. 점멸 막, 님 점멸, 롤할 때 점멸 막 써요? 제 점멸이에요, 이거. 점멸 세 개 있다, 지금. 두 개, 하나. 합쳐서 세 개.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소락 하나 잡으러 가자.
학살 중입니다.
어머니, 저 왔어요.
공정한 플레이.
김치찌개 끓여주세요. <laughs> 김치찌개 끓여주세요. <laughs> 탈진 좀 늦게 쓰지. 근데 어차피 죽었겠다. 그쵸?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학살 중입니다.
얍.
기대되는
빠세. 이제, 이제 뭐 안에서 이러고 있어도 날 잡을 사람이 있는가?
왜 이래? 아직 살아있을 때 덤벼. 마음을 따뜻하게 죽는 게 나아.
피하고. 그렇지. 방금 보셨습니까? 이 헬퍼급 무빙? 이게 바로 인간 헬퍼지. 맞춰봐, 맞춰봐. <laughs> 내 도끼 내놔. <laughs> 혁.
목표는
들어가고 싶다. 빨리 부셔봐. 들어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안 보여. 내 눈. 트위치 안 나가고 있었네. 없는 줄 알았더니.
더블
Hi. Q E W 점화 W triple kill. 카타 완전 좋은데 확실히 리메이크 되고 나서 Q 데미지가 막 돌아, 막 돌아가면서 반감이 안 되니까 좋다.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얍. 좀만 더 할까? 지금 좀 재밌, 좀 재밌긴 한데. 킬 많이 먹으니까 재밌다. 좀만 더 할까?
받으시.
이거 애들 서렌 안 쳐, 서렌 안 치는 거 보니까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더 하려면. 뭐야. 메자이 스택 기부자잖아. 보자, pentakill 할 때까지. 이제 존야까지 나왔으니까 진짜 레알 죽을 일 없고.
능력이 되는
다음 템 공허. 공허 올리자. 루덴 갈라다가 공허가 날 것 같아.
돌이킬 수 없어.
근데 카타리나가 별로, 그러니까 많이 안 쓰이는 이유가 카타리나를 막을 수 있는 애가 너무 많았고, 막 요즘 알리스타가, 알리스타, 말파이트 요즘 이런 애들 좀 대세잖아요. 카타리를 막을, 카타를 막을 애가 너무 많아갖고 카타가 힘들지 사용하기가. 얍. 뭐야 이거. Hi. <laughs> 야, 올라프 맞다이 최강 아니야? <laughs> 어디 가세요? <laughs> 올라프 맞다이. 아니, 카타리나한테 쫄면 어떡해? <laughs> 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애술 점수 삼백 점.
기대되는군.
<laughs> 마지막, 마지막 트랩, 트리플 악셀로. 좋아. 끝. 시시하다.
하루가 왜 이래 짧아진 것 같아. 그냥 너 하나만 내게 온 건.